가지고 뮤직비디오 시나리오를 한번 짜볼 거예요. 그 활동까지 같이 해볼 건데,
오늘 새롭게 여러분들 만나기 위해서 온 멘토가 있거든요. 영상감독님 숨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짝짝.
우리가 뮤직비디오 작업을 시작할 텐데요. 그때 친구들과 함께 좋은 작품 만들기 위해서 참여한 영상 멘토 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작곡 부분부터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기본으로 깔려있는 앱이고요. 뭐 기타를 칠 수도 있고 이렇게 코드를 세팅해서 할 수도 있고.
페트병에 빨대는 빼고 버려가 있었으니까 두 번째 줄에 빨대랑 페트병.
센트럴이라는 히어로를 주제로 한 가슴이 웅장해지는 곡을 한번, 여러분들이 어떤 장르를 가장 좋아하는지 춤추기 좋은 비트인 것 같아요.
따단단단단단단단 따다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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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 부분을 혹시 바로 멜로디를 한번 입혀볼래요? 랩으로 해도 좋고. 지구를 위해. 아, 잠깐. Yeah, we can give up for environmental. 우리도 같이 Save the earth! We can do this! 너무 잘했는데?
시나리오 작업을 네 단계에 걸쳐서 한번 같이 해볼 텐데요.
방에서 나갈 때 전기불 꺼요.
어? 오, 아주 좋은 생각인데.
처음에는 등장인물 소개를 하고요. verse one에서는 랩, 라인, 네.
랩을 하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알려한대요. 설치가 알려주면 해주고요.
안녕.
고생하셨어요. 안녕.